트로트 음악의 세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싱그러운 초여름의 문턱에서 오늘은 우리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언제나 봄날처럼 따스하게 만들어주는 감성장인, 무대 위의 프린스 김용빈님의 가슴 벅찬 소식들을 한아름 안고 찾아왔습니다. 그의 음악처럼 깊고 그의 미소처럼 빛나는 이야기 속으로 함께 빠져보실 준비되셨나요? 세대를 초월한 교감, 태진아와 김용빈의 눈물 어린 우정. 최근 가요계의 훈훈한 미담 하나가 잔잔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바로 트로트계의 거목, 가수 태진아 선배님께서 사랑하는 후배 김용빈님과의 아주 특별하고도 애틋한 인연을 공개하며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린 것인데요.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지난 홍성에서 열린 전국노래자랑 녹화 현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마치 오랜만에 만난 가족처럼 반갑게 해후한 두 사람. 이날 태진아 선배님은 김용빈님과 마주 앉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던 중 서로의 가슴 깊이 간직해온 할머니에 대한 추억을 꺼내놓으며 그만 뜨거운 눈물을 함께 쏟아냈다고 합니다. 단순한 선후배 관계를 넘어 이들의 인연은 마치 잘 숙성된 와인처럼 깊고 진한 향기를 품고 있었습니다. 태진아 선배님은 김용빈 님이 아직 앳된 소년티를 벗지 못했던 아주 어린 시절부터 그를 눈여겨보았고, 크고 작은 무대에 함께 오르며 단순한 동료애를 넘어선 끈끈한 신뢰와 우정을 차곡차곡 쌓아왔다고 합니다. 더욱이 김용빈 님의 할머님과도 각별한 친분을 이어오며 그 가족의 희로애락을 가까이에서 지켜봐 온 산증인이기도 했습니다. 마치 친조카 혹은 친아들처럼 용빈님을 아끼고 격려해온 태진아 선배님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그 애정은 김용빈님이 MBN불타는트롯맨에 참가했을 당시에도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태진아 선배님은 마치 자신의 일처럼 매 순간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김용빈님의 경연 무대를 첫 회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단 한 장면도 놓치지 않고 시청하며 그의 우승을 누구보다 간절히 응원했다고 전해집니다. 그 염원과 에너지가 전달되었던 것일까요? 김용빈님은 경연 첫 회에서 태진아 선배님의 불후의 명곡 재인을 선곡하여 심사위원들의 극찬과 함께 올하트라는 쾌거를 이루어냈습니다. 그가 부른 애인은 방송 직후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각종 음원 차트를 휩쓸었고 지금까지도 수많은 팬들의 심금을 울리는 최애곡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대선배의 명곡을 자신만의 색깔로 완벽하게 재해석해낸 김용빈님의 뛰어난 음악적 역량과 그 무대를 지켜보는 태진아 선배님의 뿌듯함이 교차하는 아름다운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치 오랜 세월을 함께 걸어온 스승과 제자, 혹은 아버지와 아들처럼 서로를 향한 두 분의 깊은 신뢰와 존경이 만들어낸 기적과도 같은 무대였습니다.
앞으로도 두 분의 아름다운 우정이 변치 않고 영원히 이어지기를 트로트 음악의 세계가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새로운 도전, 새로운 매력. 김용빈의 빛나는 6월 활동 소식. 김용빈님의 반가운 소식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오는 6월 1일 일요일 오후 4시 40분 우리 곁을 찾아올 KBS 2TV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 김용빈님이 새로운 보스로 전격 출연한다는 놀라운 소식입니다. 그동안 무대 위에서 보여주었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 감미로운 목소리로 관객을 사로잡던 트로트 프린스의 모습과는 또 다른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리더십, 그리고 일상 속 소탈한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되어 벌써부터 팬들의 기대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과연 김용빈님은 어떤 스타일의 보스일까요? 동료 아티스트들을 살뜰히 챙기는 다정한 선배미를 보여줄지, 아니면 일에 있어서는 누구보다 철두철미한 프로페셔널한 면모를 과시할지 그의 새로운 변신에 모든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특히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는 다양한 분야의 보스들이 출연하여 그들의 일과 일상, 그리고 직원들과의 관계를 진솔하게 보여주는 프로그램인 만큼 김용빈 님만의 특별한 경영 철학이나 무대 뒤 숨겨진 노력들을 생생하게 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어쩌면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그의 새로운 매력에 또 한 번 빕덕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같은 날 KBS 홀에서는 더욱 특별한 무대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MC계의 거성 박명수님을 비롯하여 실력파 동료 가수 손빈아님, 천록담님과 함께 김용빈님이 KBS의 특별한 라이브 공연 무대에 올라 환상적인 하모니를 선사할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각기 다른 개성과 매력을 지닌 아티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여 어떤 시너지를 발휘할지, 그리고 김용빈님은 또 어떤 감동적인 라이브로 우리들의 귀를 황홀하게 만족시켜줄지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발라드, 댄스, 트로트를 넘나드는 그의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이 이번 라이브 공연을 통해 다시 한번 증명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트로트 음악의 세계 구독자 여러분 모두 본방사수 놓치지 마세요. 이처럼 김용빈님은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며 다채로운 모습으로 우리 곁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을 향한 순수한 열정과 팬들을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 그리고 동료들을 아끼는 의리 있는 모습은 그를 단순한 가수를 넘어 우리 시대가 사랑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한없이 빛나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누구보다 겸손하고 진솔한 그의 모습에 우리는 매번 감동하고 또 배웁니다.
트로트 음악의 세계는 김용빈 님이 걸어가는 모든 길, 그가 펼쳐낼 모든 꿈들을 항상 뜨거운 마음으로 응원할 것입니다. 그의 아름다운 목소리가, 그의 진심 어린 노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행복을 전해줄 수 있도록 저희 채널도 최선을 다해 좋은 소식들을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잘생겼다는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매력의 소유자, 김용빈 왕자님. 늘 건강 최우선으로 챙기시고 지금처럼 멋진 음악과 활동으로 팬들에게 기쁨을 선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빛나는 미소와 감동적인 노래를 오랫동안 듣고 싶습니다. 잘생겼다 김용빈, 이 함성이 공연장 가득 울려 퍼질 그날까지 트로트 음악의 세계가 언제나 당신 곁을 든든하게 지키겠습니다. 파이팅! 오늘 트로트 음악의 세계가 준비한 김용빈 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의 따뜻한 인간미와 빛나는 재능에 다시 한번 감탄하게 되는 시간이었네요. 앞으로 김용빈 님이 펼쳐나갈 눈부신 활약들을 기대하며 저희는 더욱 풍성하고 알찬 트로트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응원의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